그것도 백샷 하나 만들겠어.
디코.
아이 형들.
너 폭 봐라. 노하이.
아, 디코 만지느라.
맞아.
쏘리, 쏘리, 쏘리. 쏘리, 쏘리.
야, 에, 비롱.
응.
비롱 하나. 비롱 쓰나?
함수나여가지고.
나 삐스나 스폭 없다?
에미리클?
속 아직 안 빠졌어요.
애쇼 맞은 거고.
둘이서 가자고요? 두 대, 세 대.
어, 샌본가?
이 새끼 오른쪽에 P 2야, 2, 2, 숫자 2. 아, 이 개새끼. B 먹었어.
램프전님 거의 와요, 왼쪽에서.
저, 패스 보는.
야, 팔리 쪽에 하나 있거든요.
다리. 야, B를, B설 때랑 완배 있어.
와, QBD 개잘 쓰네.
뭐야, 이 새끼. 아, 밑에 있었네.
이거 센터 패스트 한번 가볼래?
쏘리.
내 삼순한데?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가야겠다.
내가 갔다.
폭탄 날라왔다.
하나.
허.
잼비 가자고?
아니, 나, 센필, 센필.
나 아니야?
센터 필.
센터 들어갔어?
아, 뭐야, 피셔스나. 아이고.
천천히 하지.
B 하나야, B 하나. 나 천천히 했어.
비숏.
어, 왜 안 맞지?
센터 못 들어가요.
저 흉맨이가,
스나 째고 있어서.
아, 야, 로켓 있네. 아, 씨.
아이고.
아, 삐하나. 라플.
아, 걸린다.
들어왔어?
B들에 FRD, B들에 FRD. B 일단, 이거 FRD에 B 하나.
스나 뚫었다. B 스나 뚫었어. 스나 뚫었어.
B 하나, A 하나. 피셔, 피셔에, 야, 애쇼 온다, 애쇼 온다, 애쇼 먼저 봐, 애쇼 먼저.
숏에서 B 설대로 다시 B 숏, 다시 B 숏. 다시 B. B 숏도 라스트 숏. 바로 앞에까지 붙는 모션이었어.
나 몇
아,
나이스.
이거 FRD 폭 까면 죽을 것 같은데?
나이스. 나 턴 안 돼, 안 돼.
네?
이런클.
야, 팔잖아, 했다.
A 올 것 같은데. 어. 그, 충맨이 센버 계속 하거든?
샘부.
잡아, 그럼.
어, 깜짝이야.
나 라플인데?
샘부였어요? 어.
네. 아,
안 맞았어.
어디 갈래?
아니, 지금 샘부였어, 샘부.
나 지금 B방 먹어놨거든? 야, 아, 뭐야. 야, 센, B방.
B방이야.
B방.
됐어.
아, B방. 아, 우리 센터 아예 안 봤어? 센슛에서 오던데? B방에 뒷길도 있어, 뒷길도 있어, 뒷길도 있어.
아,
아, 라플 해야겠다. 아.
P60. 님 센터도.
B 갈 거예요? 오케이. B 처음에 둘 봐요, 얘네. 하나 라플 하나.
맞다.
나이스.
아빠 없어.
한 명 설, 한 명 설, 한 명 설.
폭 조심, 폭 조심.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폭포, 우박폭. 폭 하나 빠졌다.
나 B방 먹어놨어. B방 하나, B방 하나, B방 하나, B방 하나.
B방.
폭 두 개.
아, 하나.
B방 하나.
피셜 왔다, 피셜 왔다.
B숏도 있어, B숏도 있어. 나이스.
피방 하나.
얘 B방 하나 있어.
피롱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포. 나이스.
B숏.
B숏, B숏, B숏. 나이스.
어.
이거 센폭 하나만 바로 까볼래? 센 좀 줘. 잠시만요. 피셜. 몇 살?
다음, 다음.
야, B 오빠.
다운.
오빠게 스나 있어.
해다고?
들어갔는데, 우리? 야, 샌들, 샌들.
어, 뭐야. 빼셨네?
아이고.
센부 한번 해줄 수 있냐? 아니다, 아니다.
잠깐만.
하지 마라.
이거 애셔 피셔
애쇼 피셔, 애쇼 피셔.
템버 안 해줘? 해주지 마.
아, 해줘, 해줘, 해줘. 하나 샷발로 녹일게, 그냥. 없는데? 없어, 없어.
애쇼, 애쇼 안에.
어. 포포 대문, 대문, 대문. 아, 뭐야. 나온다, FRD 나온다. 야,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아쉬, 아,
어,
까비.
<coughs>
<laughs> 자학하시는데?
<laughs> 잘 아파.
이거, 롱 작업 조심해라.
음.
네.
대놓고 한 번 있어도 되냐?
어, 있어도 돼. 이브 해줄까?
아니.
에방. 에방 빠지고.
하나 짤.
에방 먹어만 놨어. 에방 먹어만 놨어.
나이스.
에방 둘, 에방 둘, 에방 둘.
네, 쌤 볼게요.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센터 하나 봐줘.
어, 내가 보고 있어. 더 빨게요. 어, 쌤이 했다, 쌤 했다.
천막 아래 하나, 천막 하나.
아이고, 아이고.
센터 들어왔는 거 아니야?
어.
나이스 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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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삐롱 클이야, 삐롱.
어, 센터 빠지는 거 보는 중.
센터도 안 보여.
근데 이미 센터. 킬, 얘 한 대, 고기 한 대.
들어왔어?
그 사박이야, 사박.
어디?
너 만난다.
삐롱 클.
B방 클.
뒷길 조심해봐, 그럼.
빗길 클.
뒷길 없어.
기지, 기지, 기지. 기지 안에. P10. 왼쪽.
나이스.
맞아.
아,
기지 안에.
하나, 바로 앉아봐, 바로 앉아봐, 바로 앉아봐.
어, 내가 앉을게. 뭐야.
폭, 폭, 폭.
포포포포, 일자포!
아, 죽됐네.
야, 빼자, 빼자, 빼자.
나 피따길. 아, 나 죽었다잉.
쌤 모름. 이런요? 어. 쌤이 난 것 같은데, 이런. 쌤 보는 중?
쌤이 없어. 쌤 보고 있어, 쌤 보고 있어, 쌤 보고 있어.
에버드 하나.
에방 하나 다운.
해방, 짤.
에방, 애전 뺄게.
얘, 투스나야, 투스나 안 가도 돼. 예.
에버드 하나 더.
투스나야.
애전 하나. 아, 빠르다, 씨발.
나이스 개뽀해.
나이스.
이러면 센터 아닌가?
쌤 몰라.
어, 걔밖에 없었어.
쌤, 짤.
아, 씨발. 아, 뭐야, 나.
하나 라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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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라플이다.
나이스.
둘이 양각만 보면 될 것 같아.
센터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아까 스나가 딸렸어.
센 클이야, 센 클.
그래? 센터 보고 있어, 우리 팀?
우리 애쇼시, 아, 지금 몰라, 센. 야, 센, 피셔, 피셔, 피셔!
네, 피쇼, 피쇼, 피쇼.
나이스.
아,
나이스.
A 쪽이었나 보다. 쌤이 아니야.
아니, 우리 애쇼시, 센 들었어, 센 들었어.
아, 그니까 상대팀, 상대팀. 나와.
아이고, 일자폭. 또 당했. 세린한다, 세린한다, 세린한다. 세린했어.
했어?
어, 씨.
이쇼, 야, 센 5명, 센 5명, 센 5명.
예전 내려갔어요.
센 5명 필요 없어.
A 다 간 거 아니야? A 다
A
그런 거 같아.
갔네.
들어온 거 없어. A 들어온 거 없어.
A 근데 갔어.
어.
와, A 들어.
A 다 갔어, 이거.
3명.
<laughs>
A 4명.
아유, 잠깐 앞. 와, 이걸, 씨발. 아, 맞았다, 이거.
일단, 온다. 이거 다 같이 온다.
아,
일단,
까비, 까비.
센터 5명은 소름 돋았는데? 아이고.
에방 하나. 에방 둘.
길 있다.
에방 둘이었어.
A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A, A,
애전,
에방 둘,
A, A, A.
애전, 애전.
에방 둘, 에방 둘. 에이, 애전 둘, 애전 둘.
A 하나 가봐, 어.
센터.
애전 뛴다.
애전, 애전, 애전 질렀어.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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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있다.
비킬.
아, 애전, 필, 스나필, 스나필. 필 다운이고.
센 안 본다.
나이스.
센 볼게.
비롱 클인데? 쟤는 안 봐?
예, 비킬 스나.
센 이제 봐, 센 이제 봐, 센 이제 봐.
괜찮아, 더.
나 일단 A 땡길게. A 땡길게. A 땡길게.
애전 하나 더. 폭 갔다.
비롱. 비롱 반샷이야.
애전 빠지고.
B 들어왔다.
센크리고, 센크리고.
네.
에부대 하나 있다. 이거 센폭 날렸어. 1mm 폭 날렸어. 형 발샜다. 199형. 이거 B롱 지른 거 몰라?
B 설때 최소 2명인데? 아, 최소 2명, 최소 2명.
B롱 지른 거.
다운 났어.
어, B롱 있다. 나이스.
다운 짤.
하나 다운.
하나 반샷이거든?
스나 없어, 똥 스나 없어.
하나 반샷 있어. 하나 반샷 있어.
흥룡캐 반샷?
응.
반샷 짤? 하나 몰라.
나이스.
엇박인데, 이거?
얘
A
모르는 A 조심해.
에부대였던 애야, 형.
왔다, A 왔던 애, 어.
얘 에부대였어. 얘 1mm 폭 날라왔거든, 아까.
권만빵 해줘. 와서 권만빵 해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형들.
반갑다.
별거 없어.
그거든. 막, 나 없을 때 게임 하는 거 들어보면 막, 존나 잘한다고 막.
야, 내가 좀 못해지긴 했어.
넌 그냥 뭐, 그냥 못해, 넌 그냥.
존내 커.
나 뛴다.
아,
나 맨날 하는 거 한다.
아,
필.
야, 센스나. 아, 얘 안 보여.
지하나 필.
개구.
어, 뭐야.
개구 하나. 개구 하나에 적센 계단. 적센 계단. 샌들, 샌들, 샌들.
필 있어.
개구 스나에,
야, 라플 하나 필.
개구 스나 온다.
센터 사운드 있는데?
센터. 이 센기둥.
나 일단 거기 boosting 좀 해줘라. 개구. 개구, 개구.
쟤네 스치라면 말해줘.
깨불어가, 깨불어? 얘가 계속 쓰나. 센 안 하는데?
사운드.
센 사운드인데?
나이스.
까비,
아이고, 까비.
아씨, 저기 있었네.
까비.
까비.
나. 확인.
네.
노안 이지랄 존나 패고 싶네.
아, 근데 진짜 안 보여. 가만히 서 있는데.
존나 웃기네.
내가 올려줄게. 너 올라가봐. 나 라플.
우리 개부도.
야, 오! 와, 뒤질 뻔.
센터 없다. B조심, B조심. B인데, 이러?
나 계단 벽화 보는 중. 여기 하나 있다. 하나 반피.
아.
오겠다. 잡아줄 수 있다, 이거.
와, 야, 뭐야.
나 필이야. 하지 말아봐.
나 P60이었는데 죽었어.
얘는 어디야?
센터가
지하철 사운드 있다.
나이스.
지하철 사운드 있었다. 나 몸빵 할게. 나 필이. 나 그, 스나 좀.
아니, 너 그냥 거기 보고 있어. 이거 좀?
아, 보고 있어, 지하철?
어? 내려와, 그럼. 응. 자, 반샷.
뭐야.
필, 필, 필.
다시야?
나왔다. 아, 필!
아, 지하구나.
P10, P10, P10.
어디 쪽, 어느 쪽, 어느 쪽?
예, 지하철 안에.
P 설 때, P 설 때.
아, 나 억까당했네. 연결고리 쪽에 끼어 있어.
나 필이요. 님 죽으면 안 돼요. 우리가 부른데요?
<laughs>
연결고리 낚시래.
너 가면 죽어.
근데 그거 가면 죽을 것 같은데?
필이라며.
한발 셌다.
한발 했어.
클. A 조심. 아, 씨발, 개, B 뛴다, B 뛴다.
어여.
이 지하철로, 지하철로, 지하철로. 지하철 뛴다.
이렇게.
알려줘도 못 단대. <laughs> 웃기네.
민 지나간 거 모름.
아, 맵을 씨발 잘 몰라가지고.
A로 돌렸네.
<laughs>
어.
나이스. 필이야, 필, 필.
아씨.
잡아야 돼, 잡아야 돼.
필이야, P10이야. 나이스.
자,
나이스. 그냥 명치에다가 한 발 꽂아버리기.
나. 알았어.
억까당했대. 킬 있지? 어, 다행이네. 킬 없는 줄 알았어.
네, 제가 셀게요. 아.
아, 몰라. 개부 다가 그냥. 개부 3명 가, 그냥.
Let's go, let's go, let's go.
폭탄.
포포포포포.
폭폭폭폭 안 보이는데?
아, 님.
야, 개구 낙하, 개구 낙하. 아, 이걸 못 잡아.
개어 클인데?
시간 나왔다.
책방 조심해. 야, 책방 사운드 많은데?
야, B 조심.
아, 사운드.
울레, 울레. 다운. 하나 더.
책방. 필딸.
다운. 아, 울베 하나 더, 울베 하나 더, 울베 하나 더. 울베 하나 더.
B.
야, 책방도 하나 됐다.
책방에 울베, 그럼.
폭탄 먹어라, 개새끼야.
수순하다.
어, 잠깐만.
야, 울베. 완전 울베.
A 설 때, A 설 때, A 설 때, 설 때, A 설 때 쓰나.
완배, 울베. 완전 울베랑 설대.
울베 있어, 울베 있어, 울베 안에 있어요, 울베 안에.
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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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왼쪽, 왼쪽, 우간지. 같이 싸워줘야 될 것 같은데? 설대.
아, 야, 아, 조심. 아, 그냥 째면 되는데.
얘 설대 나온다, 얘 설대 나왔다.
뭐야.
까비.
와우.
아, 나한테 오더하지 마! 너 맨날 니 말 들으면 죽어, 니 말 들으면.
홀리 쉣.
오는 거 먹었으면 됐는데.
아, 판단이 느려, 너가.
진? 내가 몰리를, 아니, 저기 있는 거 알고 무조건 빼고 보는 거 알고 그거 잡고 가려고 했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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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 안 했어.
아, 이 새끼. 걔 양민이네, 진짜 센스. 아,
와, 뭐네, 뛰어.
어디야?
개. 아, 저 지하철 밑에.
B야?
B.
형들 기관이 P40, P40, 기관이 P40.
야, 필이, 설대, 설대! 여기 두 명!
기관이 P40.
야, 여기 네 명, 네 명, 네 명, 세 명, 세 명, 세 명 다 있어, 그냥. 씨발, 세 명 다 있어, 진짜로.
지하철이야?
어, 안에 지하철도 있고, 설대도 있고, 중통도 있어.
나왔다.
중통.
또 깔게.
기관 필, 기관.
뭐야.
라스필, 라스필.
아.
라스트 P40, 라스트 P40.
지하철 한 대. 아니, 왜 싸워줘야지.
아니, 여기가 어딘데, 씨발, 대체.
지하철이라니까? 아니, 왜 해체를 해?
아니, 난 어딘지 모르니까, 일단, 유인해야 될 거 아니야.
진짜. 지하철이라 했잖아. 아.
<laughs> 나도 필이었어요.
따길이었는데.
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길래 존나 멀리 있는 줄 알았지.
그러니까 약간 지하철이래서 지하철.
<laughs> 맞아. 해체 나쁘지 않은 센스였어. 야, 피 딱 2, 2, 2, 2.
아, 폭 쏜다.
B짤.
확인. 센터 쪽 조심, 센터 조심.
아, 적배, 적배,
아, 계단.
어, 뭐 사운드.
적배.
적배, 적배 내려왔다. 모래암, 모래암. 모래암이야. 야, 지하철도 안에도, 지하철 안에 둘에 모래암 하나.
야, 지하철. 지하철 둘, 지하철 둘, 지하철 둘. 큰일 났네.
설대 인했다, 설대 인했어.
해체 좀.
해체. 시프트 부셔버린다, 이 개새끼야.
<laughs> 아, 왜 욕해요?
부신다는데?
<laughs> 아, 왜 욕, 아, 화는 나만 낼 수 있어.
<laughs>
천천히 해야겠다.
아니, 시프트를 왜 눌러?
오케이, 이제 말 맞추고 하자.
고템 못 쳐?
뛴다. 센 뛴 거 아니야? 센 하나 더. 지하철 아니야?
지하철 있어, 하나 있어.
지하철 안에 있어.
야너 P74.
빠진다.
야, 나와. 어. 하나 더 있다. 거기 스나 하나 더 있다.
아.
나이스. 하나 몰랑.
B 아닌 것 같은.
야, 얘 몰라, 어디 있는지. 우리 해설이야, 해설. 나이스. 아, 다 따면 돼. 다 따면 돼.
은범형, 시프트 부셔줘?
네? 아니, 뭔 개소리야. 싶어 눈 적이 없는데.
<laughs>
지들이 다 죽어놓고 지랄이요.
이거 연결고리 패스하지 말아봐. 내가 한번 째볼게.
폭, 아니, 폭도 안 까던데?
아이고, 저게 뭐냐, 개구.
가야지.
지하철 온다. 지하철 왔다. 신나 같은데?
책방 하나 짤.
어, 형. 어, 뭐야.
지하철 아니야?
아니, 씨발, 뭔 애들이야?
어디야, 어디야? 아니, 브리핑을 해줘.
연결고리, 연결고리, 연결고리.
지하철 아니.
범죄도시.
아, 스나 쪼겠네, 씨발.
어비.
아,